서울중앙지검장으로 이 전 대표 수사를 총괄 지휘했던 송경호 부산고검장이 검찰 내부망에 글을 올렸습니다. 실무 담당 검사에 대한 탄핵으로 수사와 재판을 지연시키지 말고 이 년간 중앙지검장이었던 자신을 먼저 탄핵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 전 대표 사건의 공소 유지를 담당하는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도 우리나라의 법치가 이렇게 무너질 줄 몰랐다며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일선 검사들도 이번 탄핵은 헌법에 반하고 불법이다. 전국 청별로 입장을 발표해야 한다는 등의 비판 댓글을 달기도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법조계에선 민주당의 탄핵 사유가 사실관계가 맞지 않는 것이 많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 술판 회유 의혹을 받은 박상용 검사의 경우 사실과 다른 주장임이 충분히 입증됐고, 엄희준 검사는 한명숙 전 총리 모해 위증교사 의혹을 받고 있지만 이미 구 년 전 한 전 총리의 유죄가 확정됐다는 겁니다.
고위공직자를 일반적인 절차를 거쳐서 이렇게 쫓아내기가 불가능한 사람들한테 하는 건데, 현재 근거 자료로 가지고는 뭐 공권력 남용으로 볼 만한 근거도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탄핵안 발의자 명단엔 이 전 대표와 함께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에서 수수자로 지목된 의원도 상당히 포함됐습니다. 피의자인 국회의원이 자신을 수사한 검사 탄핵안 발의에 참여했다는 점에서 이해 충돌이란 지적도 나옵니다.